최근 거래 육백칠십? 그러면 이백만 원만 받을게. 이백만 원. 깔끔하게. 잠깐만 리퍼만 잡고 옵시다. 아, 갔는데 잡아버리면 안 되는데. 삼 분 걸려. 이거, 이거면은 다 잡아버리는 거 아니야? 이거 하고 가면. 야, 이 씨발놈들아. 야. 야, 이 새끼들아. 아, 아이, 누가 기안 눌렀어, 이씨. 아이씨. 못 가버렸죠, 이? 또 어딨어, 이 씨발놈들. 야, 참봐봐. 이 씨발놈 아이디 보니까 원큐 자신감 떨어졌지? 어? 자신감 확 떨어지지? 원큐 아이디 그냥 되는 순간. 마우스 올리는 순간. 코리아. 에이, 이 새끼야. 안 봐? 안 보냐고, 나를. 킁킁아, 너 똥물 맞아봤어? 이 와중에? 빡칠걸? 빡치지? 참봐봐. 여기 있잖아. 이 새끼. 참봐봐. 어디가? 어디 가냐고. 참봐봐. 너 거기 백 미터. 어디가 이게 이 새끼야, 따다다. 아, 아이, 누가 기안 누르는 거야, 자꾸. 잠깐, 환술 버프까지 이번엔. 넌, 너네 다 뒤졌어. 개꿀이죠. 여러분들, 이런 전투 진짜 원큐 방송에서나 볼 수 있는 전투지만, 얼마 동안 이 전투가 진행될지 모르겠지만, 지금 보시는 분들은 운 좋은 분들. 뭐야, 우리 먹으면 되는 거야, 이거? 끝이야, 이대로? 나는 싸움을 원한다. 빨리 와라. 야, 이 새끼들 뭐 자신감 다 빠졌는데? 일로와, 싸우고 놀게. 끝난 거야, 벌써? 이렇게 주는 거야, 그냥?
팬텀 리퍼. 야! 니네 일로와. 그 절반 내놔. 진짜 절반 내놔라이. 저 뭐야, 간지남 형님. 원큐 형, 그러니까 절반 주-, 받을만 하잖아. 팬텀 리퍼면 얼마야? 줘봐봐. 가져와봐. 야, 여기 서버에 팬텀 리퍼 아무도 없잖아. 현으로 칠백이면 삼백은 저 줘야 돼요, 진짜. 형님, 팬텀 리퍼가 칠백 아니죠. 뭐, 팬텀 리퍼가 칠백이라고요? 최근 거래 육백칠십? 그러면 이백만 원만 받을게요. 이백만 원. 깔끔하게. 이백만 원만 받겠습니다. 형님이 입금해 주실 거죠? 안 주면. 저 여, 놀자 형님이 지원 쳐가지고 바로 달려온 거 아니야. 차마 에오스 해야 되는데 현금으로 이백, 이백만 아덴 말고 이백. 나 없었으면 뺏겼죠, 형님. 솔직하게. 예, 오케이. 형님이 주신다고 오케이 했어. 이백만 원 벌었어, 그냥 와가지고. 근데 내가 일단은 십 인분 하잖아, 솔직히. 이 원큐 캐릭이. 아, 예. 개꿀. 제가 에오스 방송하다가 형님 때문에 달려왔잖아. 잠깐만 줘봐, 팬텀 리퍼. 방송에 보여주게 잠깐만 줘봐요. 보여줄게요. 팬텀 리퍼. 아, 배운다고? 지금 배울 거예요? 내가 배워버려. 이 더블 클릭 따다다닥. 아이씨, 안 배워지네 내가. 아이씨. 다시 드릴게요, 송가인님. 야, 여기 리퍼 아무도 없는. 리퍼가 뭐냐면 못 움직여. 제가 앞으로 보스 잡을 때 무조건 불러. 자다가도 그냥 달려올 테니까. 자다가도 달려올 테니까. 자, 이겁니다. 육백칠십만 원짜리 마법. 자, 돌려줬어요. 육백칠십만 원짜리 마법이에요. 지금 바로 저한테 입금 좀 해주세요. 일단 내 거, 내 거 지분 이백만 원만. 팬, 팬텀 리퍼 기능이 뭐냐면, 아, 이게 검사를 보여줘야 되는데, 팬텀이라는 게 있고 팬텀 리퍼가 있습니다. 전사 대패라고 보시면 돼. 대패하고 똑같다고. 팬텀은 걸렸을 때 이동이 돼, 이동이. 근데 팬텀 리퍼는 대패랑 똑같이 이동이 불가됩니다. 오늘은 이제 처음 시작된 거니까 보스 뜨면 말해. 언제든지 달려갈게. 무조건. 은서 침대 백구십만 원 주고 샀는데 다시 벌었네. 에오스로 다시 돌아갈 테니까 또 뭐 뜨면 또 지원 때려요. 바로. 바로 달려옵니다. 삼 분 안, 삼 분, 삼 분 안에 달려와. 아니, 삼 분, 삼 분 일 초 안에. 왜냐, 제접 시간이 삼 분 걸리니까. 야, 게이득.